혹시 요즘 평소처럼 걷는데도 다리가 후들거리며 중심을 잡기 어려우신 적 있으셨나요? 병원에 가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데 계단 한층 오르는 게 숨이 턱 막힐 만큼 힘드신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변화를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몸이 조용히 경고를 보내고 있을 수 있거든요. 체중은 그대로인데 바지가 헐렁해지고 종아리가 가늘어진 느낌이 드시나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 예전보다 힘을 더 줘야 한다면요? 짧은 거리만 걸어도 무릎 아래가 흔들리고 숨이 차오른다면 이미 몸속에서 보이지 않는 변화가 시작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원래 이런 거지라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근육이 줄기 시작하면 계단 오르기, 장바구니 들기 같은 평생 해오던 일상 동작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무서운 건 이 변화가 너무 조용히, 너무 천천히 다가와서 알아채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시니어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약해지는 근육을 되돌리려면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가장 핵심적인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앞으로도 이런 건강 정보를 편하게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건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게 뭘까요? 운동 능력이 아닙니다. 바로 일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디딜 때 다리가 잠깐 뒤로 휘청인 적 있으시죠? 예전 같으면 바로 중심을 잡았을 텐데 요즘은 균형이 어긋나는 느낌. 이게 바로 근육이 보내는 초기 경고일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느껴지실 거예요. 물컵 들고 몸을 돌리는데 순간 다리에 힘이 빠져서 멈칫하신 경험 있으시잖아요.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에요. 몸이 안정성을 잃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위험한 순간은 집 밖에서 찾아옵니다. 늘 다니던 집 앞 골목길에서 발끝이 바닥 턱에 툭 걸려 앞으로 쏠릴 뻔한 순간. 이건 실수가 아닙니다. 다리 근육이 중심을 잡아주지 못한다는 신호예요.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사람은 불안하면 본능적으로 움직임을 줄입니다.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고 걷는 거리도 줄고 산책 나가는 날도 점점 적어집니다. 이런 변화가 며칠만 이어져도 몸은 금방 적응해요. 이 정도만 움직여도 되는구나 하고 판단해서 필요 없는 근육부터 조용히 빼버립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평지를 걷는데도 다리가 유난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이 분명해지죠. 조금만 걸어도 허벅지에서 뜨거운 피로가 훅 올라오고 무릎이 흔들립니다. 이 단계가 오면 두려움이 생겨요. 혹시 넘어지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이 두려움이 외출을 피하게 만들고 움직임은 더 줄어들고 근육은 더 빠르게 사라집니다. 이게 바로 악순환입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멈출 방법은 분명히 있어요. 다만 많은 분들이 핵심을 잘못 알고 계십니다. 운동만으로는 근육이 쉽게 돌아오지 않아요. 근육을 만들 재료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회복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말씀드릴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이 놓치고 있는 그것 바로 단백질입니다. 제가 최근에 상담했던 분 중에 73 되시는 김정호 어르신이 계세요. 어르신은 몇 달 동안 새벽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서 잠에서 벌떡 깨곤 하셨대요. 한번 쥐가 나면 통증 때문에 이불 끝을 붙잡고 숨 고르며 가만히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일주일에 한두 번이 아니라 거의 매일이었답니다. 잠을 자꾸 깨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낮에는 쉽게 피곤해져서 외출 자체가 부담스러우셨대요. 예전엔 매일 아침 동네를 천천히 산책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한 번도 안 하게 되셨다고 해요. 걷다 보면 다리가 묵직해지고 계단 오를 때는 종아리가 떨려서 불안하셨다나요. 활동을 줄이니까 다리 힘이 더 빠지고 그러다 보니 더 자주 쥐가 나는 악순환이 시작된 거였어요. 어르신은 나이 들면 원래 이런가 보다 하고 그냥 참고 지내셨대요. 하지만 제가 이런 작은 변화가 쌓이면 근육이 더 빠르게 줄 수 있다고 설명드리자 표정이 금세 심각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터 아주 간단한 생활 개선을 함께 시작했어요. 단백질이 들어있는 음식을 매 끼니 조금씩 챙기시도록 했어요. 특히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들이요. 여기에 수분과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는 음식도 곁들여서 몸의 균형을 맞춰 보았어요. 딱 한 달이 지났을 때요. 김정호 어르신이 밝은 얼굴로 다시 찾아오셨어요. 새벽에 쥐나는 횟수가 크게 줄었고 잠에서 깨는 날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세요. 무엇보다 아침마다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서 다시 동네 산책을 시작하셨답니다. 이후엔 계단도 예전처럼 천천히 오를 수 있게 되셨고 자신감이 많이 회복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모든 분께 똑같은 변화가 나타난다고 말씀드릴 순 없어요. 하지만 근육과 단백질을 챙기기 시작한 이후 생활 속 활력이 분명 달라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이야기가 말해주는 건 간단해요. 근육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다시 일어서는데 거창한 방법이 필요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고 필요한 재료를 채워주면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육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힘만 내는 게 아니에요. 집안의 큰 기둥 같은 존재입니다. 기둥이 조금만 삐걱거려도 전체 구조가 흔들리잖아요. 몸도 마찬가지예요. 근육이 약해지면 일상이 갑자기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평소처럼 걷는데 어딘가 중심이 흔들리거나 계단 내려갈 때 발목이 불안한 느낌 드시죠? 이런 느낌은 대부분 근육이 예전 같지 않다는 조용한 신호일 수 있어요. 근육은 서 있고 걷고 앉는 동안 계속 우리 몸을 잡아주는 보이지 않는 안전벨트 같아요. 이 안전벨트가 조금씩 헐거워지면 같은 길을 걸어도 더 빨리 지치고 발걸음이 끌리게 됩니다. 이 변화가 아주 천천히 다가오니까 대부분 나이 탓인가 보다 하고 넘기기 쉬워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조금씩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특히 60대 이후엔 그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몸무게라도 근육이 줄고 힘이 빠져 보이는 시기가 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근육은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집 지을 때 벽돌이 있어야 벽을 세우듯이 근육도 재료가 있어야 채워집니다. 그 재료가 바로 단백질이에요. 단백질 중에서도 아미노산이라는 게 근육을 만드는 가장 작은 조각들이에요. 특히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은 근육을 만드는 스위치를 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나이 들수록 류신을 포함한 단백질을 꾸준히 챙겨야 근육이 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비타민 D도 근육 기능과 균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가 많아서 함께 신경 쓰시면 좋아요. 이렇게 보면 단백질을 챙겨 먹는 건 단순히 몸에 좋아서가 아니에요. 지금 누리는 생활을 앞으로도 계속하기 위한 준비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실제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단백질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과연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이 질문 가장 많이 하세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계란 2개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훨씬 더 필요해요. 단백질 양 계산하는 방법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몸무게에 숫자 하나만 곱하면 돼요. 예를 들어 몸무게가 60kg이면 하루에 60g 정도가 기본 단백질 섭취량이에요. 그런데 시니어분들은 젊을 때보다 근육이 더 빨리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더 넉넉하게 드셔야 한다는 의견이 많아요. 보통 몸무게에 1.2에서 1.5 정도를 곱한 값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60kg 기준으로는 하루 72g에서 90g 정도가 되는 거죠. 언뜻 들으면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 막상 음식으로 계산해 보면 금방 막막해져요. 계란 한 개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약 6g 정도거든요. 이 기준을 채우려면 하루에 10개 넘게 먹어야 나와요. 현실적으로 계란만으로는 무리죠. 더 큰 문제는 식사를 하더라도 단백질을 고르게 안 챙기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아침은 간단히 빵 한 조각이나 바나나로 넘기시고요. 점심엔 국물 위주로 드시다가 저녁에만 반찬 몇 가지 드시는 식이죠. 이렇게 하루 중 단백질이 아예 없는 끼니가 생기면 몸은 근육을 유지할 재료를 꾸준히 못 받게 돼요. 근육은 하루 종일 조금씩 쓰이니까 재료도 하루 종일 꾸준히 들어가야 해요. 한 끼에 너무 몰아서 먹어도 몸이 한 번에 쓸 수 있는 양에는 한계가 있어서 효율이 떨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세 끼에 적당히 나눠 드시는 게 시니어분들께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한 끼에 25g에서 30g 정도씩 나눠 채우면 하루 필요한 양이 자연스럽게 맞춰져요. 이 정도 양은 단백질 많은 식품 한두 가지만 곁들이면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내 몸이 꾸준히 쓸 수 있을 만큼 규칙적으로 먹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계산한 단백질을 실제로 채워줄 수 있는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보물 음식은 평생 드셔온 두부예요. 조금만 다르게 만들어 보는 거죠. 물기 빼서 만드는 두부부침입니다. 두부는 시니어분들께 가장 편한 단백질 식품이잖아요. 수분을 빼주면 같은 양으로도 더 든든하게 드실 수 있어요. 키친타올로 두부를 감싸서 위에 접시 올려 10분 정도 눌러두세요. 물이 빠지면서 단단해져요. 이렇게 준비된 두부를 한 입 크기로 썰어서 약불에서 천천히 구우면 겉은 고소하고 속은 부드러운 단백질 반찬이 완성돼요. 간은 소금이나 간장만 살짝 써도 충분해요. 기름은 아주 조금만 써도 되고요. 아침에 밥이 부담되실 때 두부부침 두세 조각에 김치만 곁들여도 단백질 한 번은 채워지는 거예요. 상추나 양배추에 싸 드시면 씹는 맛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가요. 국이나 찌개에 넣어도 잘 안 부서져서 형태가 유지되고 단백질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고요. 두부는 소화도 편하고 가격 부담도 적어서 매일 드셔도 좋아요. 냉장고에 항상 두부 한 모만 준비해 두시면 반찬이 부족할 때 언제든 단백질을 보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치아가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서 나이 드신 분들 식단에 정말 유용한 식재료예요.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냉장 보관하시면 23일은 드실 수 있으니 요리가 번거로우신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고기 반찬이 부담스러운 날 두부부침 한 접시만으로도 근육 위한 괜찮은 한 끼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보물 음식은 저당 우유 단백질 분말이에요. 우유 속 단백질만 뽑아 가루로 만든 제품이라 작은 스푼 하나로도 단백질을 꽤 많이 채울 수 있어요. 요거트나 우유에 한 스푼 넣어 섞어 드시면 평범한 간식이 단백질 간식으로 바뀌어요. 밥이나 국 위에 살짝 뿌려도 맛이 크게 안 변해서 반찬 준비가 부족한 날 요긴하게 쓸 수 있어요. 죽이나 미음에도 잘 섞여서 치아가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요. 제품에 따라 칼슘이나 비타민 D가 함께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서 뼈와 근육을 같이 챙길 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요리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다는 게 시니어분들께 큰 장점이죠. 아침을 대충 과일만 드시던 분이라면 과일 한 접시에 이 분말 한 스푼만 더해도 하루 시작이 훨씬 든든해집니다. 제품을 고르실 때는 당분이 적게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일부 제품은 맛을 내려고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성분표를 보시고 단백질 함량은 높으면서 당류는 적은 제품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보통 한 스푼에 단백질이 15g에서 20g 정도 들어있는 제품이 좋습니다. 처음 드시는 분들은 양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좋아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반 스푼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한 스푼으로 늘리시면 됩니다. 물이나 음료에 타실 때는 먼저 조금만 넣고 잘 저은 다음 나머지를 추가하면 덩어리 없이 부드럽게 섞입니다. 세 번째 보물 음식은 단백질 강화 두유예요. 일반 두유보다 단백질 함량을 높인 제품이라 작은 팩 하나로 단백질을 8지 이상 채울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우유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도 두유는 상대적으로 편안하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많고요. 아침에 밥 대신 단백질 강화 두유 한 팩과 삶은 달걀 한 개만 더해도 단백질이 꽤 든든하게 채워져요. 빵이나 고구마 드실 때 물 대신 두유를 곁들이면 탄수화물과 단백질 균형이 좋아지고요. 죽이나 시리얼에 넣어 끓이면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단백질 식사가 돼요. 가방에 한두 팩 넣어 다니면 외출 중에도 끼니 사이에 단백질 보충할 수 있어서 활동량 많으신 분들께도 좋아요. 시중에 나와 있는 두유 중에서도 단백질 강화라고 표시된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일반 두유는 한 팩에 단백질이 5지 정도인데 강화 제품은 8지에서 12지까지 들어있어요. 성분표에서 1회 제공량당 단백질 함량을 꼭 확인해 보세요. 두유는 냉장 보관이 필요한 제품과 상온 보관이 가능한 제품이 있습니다.
외출이 잦으신 분들은 상온 보관 제품을 선택하시면 편해요. 가방에 넣고 다니시다가 필요할 때 바로 드실 수 있거든요. 맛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무가당 제품에 바나나나 딸기 같은 과일을 갈아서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더 풍부해집니다. 믹서기에 두유 한 팩, 바나나 반 개, 얼음 몇 개 넣고 갈면 간단한 단백질 쉐이크가 완성돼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하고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네 번째 보물 음식은 검은 콩자반과 콩밥이에요. 검은 콩은 작은 알 안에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어서 근육과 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식품이에요. 집에서 밥 지으실 때 쌀에 검은 콩을 함께 섞어 지으면 별도 반찬 없이도 자연스럽게 콩 단백질을 드시게 돼요. 콩 소화가 잘 안 되신다는 분들은 콩을 미리 반나절 정도 불렸다가 밥에 넣으시면 훨씬 부드러워져요. 반찬으로는 간장과 참기름으로 살짝 졸인 검은 콩자반이 좋아요. 밥 위에 한 숟가락 올려 드시는 것만으로도 단백질과 섬유질을 동시에 더하는 거예요. 검은 콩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서 밥 줄이기 힘드신 분들 반찬으로도 잘 어울려요. 다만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더부룩하실 수 있으니 처음엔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검은 콩밥을 지으실 때는 쌀 3컵에 검은 콩 반 컵 정도 비율이 적당합니다. 콩을 너무 많이 넣으면 밥이 퍽퍽해질 수 있거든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콩을 더 적게 넣으셨다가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검은 콩자반은 한 번에 많이 만들어 두시면 일주일 정도는 냉장 보관하며 드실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불린 검은 콩을 물에 삶아서 부드러워지면 간장 2스푼, 올리고당 1스푼, 참기름 조금 넣고 약불에서 졸이시면 돼요. 국물이 자작하게 남을 때까지 졸이면 윤기나고 맛있는 검은 콩자반이 완성됩니다. 다섯 번째 보물 음식은 등푸른 생선인 꽁치구이예요. 꽁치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오메가3 지방과 비타민 D도 함께 들어있어서 근육과 혈관 건강을 함께 챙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고기보다 가격 부담도 적고 밥 한 공기와 김치만 곁들여도 한 끼 식사가 완성돼요. 구우실 땐 센 불보다는 중약불에서 천천히 익히시는 게 좋아요. 생선이 타지 않도록 한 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익힌 뒤 뒤집어 구우면 탄 부분을 줄일 수 있어요. 레몬이나 무즙을 살짝 곁들이시면 기름진 맛이 덜하고 소화도 더 편안해져요. 일주일에 2번 정도 등푸른 생선을 식단에 넣으시면 단백질과 함께 좋은 지방까지 챙기실 수 있어요. 단, 짠 양념에 졸인 꽁치보다는 간을 약하게 한 구이 형태가 시니어 분들께 더 적당합니다.
생선을 고르실 때는 눈이 맑고 살이 탱탱한 것을 선택하세요. 신선한 생선일수록 비린내가 적고 맛도 좋습니다. 꽁치 말고도 고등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도 단백질과 오메가3가 풍부해서 번갈아 드시면 좋아요. 생선 구울 때 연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180도에서 15분 정도 구우면 연기 없이 깔끔하게 익혀 드실 수 있어요. 또는 은박지에 싸서 오븐에 구우면 냄새도 덜하고 설거지도 편합니다. 생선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통조림 참치나 고등어 통조림도 좋은 대안이에요. 기름기를 빼고 드시면 간편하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통조림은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너무 자주 드시지 마시고 신선한 생선과 번갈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무엇을 먹을지는 알았으니 어떻게 먹어야 몸이 더 잘 받아들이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단백질을 한 끼에 몰아 드시지 말고 세 끼에 나눠 드시는 겁니다. 아침, 점심, 저녁에 각각 25g 정도씩 나눠 드시면 근육이 하루 종일 재료를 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단백질은 밥이나 고구마 같은 탄수화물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밥 한 공기에 두부부침이나 생선구이를 곁들이면 몸이 에너지와 근육 재료를 동시에 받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조리 방법입니다. 나이 드시면 소화력이 예전 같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질기거나 기름진 음식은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찌거나 삶거나 부드럽게 부쳐 드시는 게 속도 편하고 단백질도 잘 흡수됩니다. 네 번째로 가벼운 운동 후에 단백질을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 하신 뒤 한두 시간 안에 단백질을 드시면 근육이 그 재료를 더 잘 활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 다르니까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천천히 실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불편한 증상이 계속되시면 병원에 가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내 몸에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따라하기 쉬운 하루 식단을 보여드릴게요. 아침에는 밥 대신 단백질 강화 두유 한 팩에 두부부침 두세 조각 드셔보세요. 여기에 김치나 나물 한 가지만 곁들이면 속은 편하면서도 단백질이 든든하게 채워집니다. 점심에는 검은 콩 섞은 밥에 꽁치구이 한 토막이 좋습니다.
밥은 반 공기 정도만 드시고 꽁치로 단백질과 좋은 기름을 함께 채우시면 오후 활동에 힘이 날 겁니다. 여기에 나박김치나 나물 반찬 하나면 충분합니다. 저녁에는 부드러운 국이나 죽에 단백질을 더하는 게 좋습니다. 야채죽이나 된장국에 두부를 넉넉히 넣으시고 저당 우유 단백질 분말을 한 스푼만 섞어 보세요. 밥이나 죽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단백질 반찬 비중을 좀 더 높이는 게 핵심입니다. 이건 한 가지 예시일 뿐입니다. 입맛이랑 건강 상태에 따라 얼마든지 바꾸셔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어떤 메뉴를 드시든 매 끼니마다 단백질이 빠지지 않게 챙기시는 습관입니다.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마음에 남는 장면이 하나쯤 떠오르셨을 겁니다. 예전엔 가볍게 오르던 계단이 어느새 무거워지고 다리 힘이 쉽게 빠지던 그 순간 말이에요. 근육은 소리 없이 줄어들기 때문에 변화를 느끼셨을 땐 이미 시간이 꽤 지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단백질 챙기는 작은 실천을 시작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두부 한 조각, 콩 한 숟가락을 식탁에 더 올리는 것만으로도 몸은 조금씩 달라질 준비를 합니다. 물론 몸의 반응은 사람마다 다르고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욕심내지 마시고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셨다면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내일의 걸음이 오늘보다 가벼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영상 아래 하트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 한 번의 응원이 앞으로 더 좋은 정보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근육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라고 짧게 남겨주시면 스스로에게는 약속이 되고 다른 분들께는 든든한 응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